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고 G0은 0이 아니다. 자, F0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조건 두 개가 나왔어. 그럼 일단 이 조건을 이용해서 식으로 꾸며내셔야 됩니다. 가로로, 다항식꼴로. 자, fx를 얘로 나눴대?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나머지가 얘라고 했어요. 그럼 가로로 쭉 쓸 수 있죠. Fx는 얘로 나눴대. x 플러스 gx 나눴더니 뒤에 곱해진 애가 몫이죠. 이렇게. 그리고 뒤에 더해진 애가 나머지입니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이 알려주는 건 fx는 gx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뭐 그냥 간단하게 쓰면 이런 모양 될 거예요. 이런 형태. 나머지가 없어야 되지. 자, 그럼 아마도 지금 첫 번째 식이 비중이 있는 식인 것 같아. 두 번째 식은 그냥 나누어 떨어집니다 하고 끝입니다. 그럼 이제 살펴봅시다. 얘가 지금 나누는 식이지. 몇 차식이야? 2차식. 그리고 제가 여기 복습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나머지 정리를 할 때 나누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거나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일 때가 제일 어렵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적절한 수치를 집어넣어서 수치대입법으로 풀 수가 없고 식을 어떻게 하라고? 식을 바꾸셔야 돼. 이게 1학년 때 제일 어렵습니다. 뭐 1학년 때뿐만 아니라 고3 때까지 마찬가지예요. 이게 어떤 무언가를 대입하고 연립방정식을 풀어내는 건 여러분들 다 잘해. 계산 미스만 하지 않으면 거의 틀릴 일이 없는데 그냥 주어진 식에서 요리조리 바꾸는 게 제일 어려워. 논리적으로 생각하셔야 돼. 일단 나누는 식이 2차식이에요. 게다가 완전 제곱식입니다. 근데 2차식으로 <clears throat> 아, 얘가 몫이구나. 죄송. 얘가 아무튼 이렇게 들어갔고 나머지는 gx-x다 라고 했습니다. 아, 요까지는 되지? 이제 이 식을 그럼 변형을 하라고 했어. 변형을 하려면 뭐 일단 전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내가 1 같은 애를 집어넣어도 뭐 아무 내용이 없지. 1 같은 애를 집어넣어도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 힌트를 잘 보시면 fx는 gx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으니까 반드시 이 모양이 돼야 돼요. 즉 gx로 묶여내진다는 얘기죠. 이 식 전체가. 이 식 전체가 gx로 묶여내진다는 얘기입니다. 뭔가 좀 이상하네. 자, 아무튼 제가 전개를 해볼게. 전개를 해보면 얘랑 얘랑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얘랑 얘랑 곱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애초에 이게 나누는 식이죠. 그랬더니 몫이 이렇게 됐고 나머지가 이렇게 됐습니다. 나머지는 몇 차식 이하로 나와야겠니 그럼? 얘랑 얘랑 차수가 같을 수가 있을까요? 없죠. 얘랑 얘랑은 차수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얘가 나누는 식인데 이게 나머지라며. 예를 들면 얘가 2차식이면 얘는 1차식 이하가 나와야 되고 얘가 3차식이면 2차식 이하로 나와야 되죠. 둘이 차수가 같을 수는 없다는 얘기야. 그럼 얘보다 얘가 차수가 떨어지려면 gx는 1차항의 계수는 뭐가 나와야 되니? Gx는 반드시 이 모양이겠죠. 그지 않아? 이 모양이 돼야만 나누는 식은 여전히 1차식인데 나머지가 여기서 x만 쫙 빼면 상수항만 남겠지. 여기까지 이해돼? 나누는 식보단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자, 이런 모양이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을 계속 변형을 해볼게요. 두 번째, gx로 묶여내줘야 돼. 그럼 gx로 묶여내지는 애만 제가 먼저 써볼게. Gx로 묶어내보면 이쪽을 얘네 둘, 그 다음에 남은 쭈구리들이 얘네 둘, 얘네는 또 x로 묶어내봅시다. X로 묶어내보면 뭐 <clears throat> 이렇게 되지 않아요? 뭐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이쪽은 전개하시면 자, 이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겠죠. 그럼 x로 묶어내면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제 gx 끝났어. Gx가 뭐가 끝났냐면 이거를 제가 풀었으면 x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2인데 지금 방금 위에 식에 살펴봤듯이 gx는 1차식이어야 돼요. 1차식인데 g0은 뭐래? 0이 아니라고 했어요. 0이 아니면 gx는 그냥 x는 아니라는 얘기지. 지금 얘도 얘도 gx로 묶여내져야 되잖아. 얘도 얘도 gx로 묶여내져야 이 전체 식이 이런 모양이 될 거라고. 얘는 이미 다 묶여 들어갔어요. 이 뒤에 있는 놈도 gx를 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지 않습니까? 이 뒤에 놈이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고. 이런 모양이 돼야 앞에 있는 식, 뒤에 있는 식을 gx로 묶어냈을 때 이 안으로 다 들어가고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됩니까? 응. 그럼 초이스가 gx는 1차식인데 얘는 안 되잖아. 얘면 g0이 0이니까 뭐밖에 없어? 이거죠, 이거.
Gx는 x-2다. x-2니까 마지막에 뭐 구하래? 아, f0 구하래요. f0. 그냥 여기서 구합시다. f0은 얘는 g0, 얘는 0 집어넣으면 1의 제곱이니까 1, 얘도 g0, 얘도 0. 자, 2g0이네. 2g0은 지금 제가 gx를 이렇게 예상했으니 마이너스 4 나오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1번에 있습니다. 1번에.